오늘 주옥 같은 소개 말씀 잘 듣고 우리 저 김재희 회장은 그 여성들 작업할 때 멘트 같은 생각이 들어서 <laughs> 오늘 감사드리고, 저는 이 대학에 온 지 한 3년 차에 2년까지 굉장히 제가 열심히 했습니다. 이 대학이 좀 바닥에 있는 대학을 브랜드 평가가 1위까지 올라가도록 여러 가지 내실 있는 사업을 했는데, 저는 3년차 들어오면서 뭔가 더 새로운 걸 해야 되겠다 해서 장생을 생각을 했고 추진을 했는데 사실은 쉽지 않은 과정이었습니다. 저희들이 다 처음이고 우리 직원들, 교수님들 다 처음이고 또 서울대도 잘 안 되는데 사이버 대학이 산다는 것 자체가 그것도 쉬운 일이 아니고, 그래서 컨셉은 장생을 잡아야만은 사실 좀 시행착오도 겪고 또 오늘 이런 워크샵 할 때도 준비가 덜 되고 덜 안내드리고 부분들도 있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장생은 저는 잘 될 거라 생각하고 아까 말씀대로 즐겁게 재밌게 갈 수 있도록 그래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저는 최고의 과정을 4개를 했습니다. 서울대에서 3개 하고 통일부에서 했는데 그 중에 성공하는데 지금 한 14년째, 12년째 하는 게 있고 그중 중도에 거의 끝난 데가 있고 이렇거든요. 그 차이가 어딘가 제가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1차 워크숍이더라고요. 오늘 같은 워크숍을 어떻게 하느냐에서 달리는데 오늘 굉장히 좋게 잘 말씀 잘하시고 소개도 잘하시는데 이 선에서 가면은 다 똑똑한 분들이거든요. 다 틀이 있습니다. 틀이 있는데 틀을 가지고 가면은 절대 포함이 안 됩니다. 해줘야 되거든요. 아이스 브레이크를 해. 지금 각자 다 틀을 가지고 다 가지고 있거든요. 우리 저 변호사님은 지금 핸드폰만 보고 계시고 이래가는 하나가 안 됩니다. 그래서 지금부터 우리 집행부에서 망가져야 돼요. 망가져야 하나가 됩니다. 자기를 버려야, 제 이름이 공병 아닙니까? 저는 술을 감아도 공병 자체에 막걸리가 들어오면 막걸리 술이 되고 30년 발렌타인은 30 발렌타인이 됩니다. 저는 옛날에 착각했거든요. 발렌타인이 들어올 때는 내가 격주 있는 인간인 줄 알았는데 아무것도 병병에 아무것도 없더라고요. 막걸리면 막걸리더라고요. 근데 우리가 돌아가면 아무것도 없어요. 아까 돌아가면은 흙으로 돌아가거든요. 근데 여기서 뭐 돈도 많고 지인 아무것도 아닙니다. 우리가 하나가 되려면 지금부터 공병이 되고 망가져야 되거든요. 망가지는 모임 오래 갑니다. 그래서 지금부터 망가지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.
공병영 삼창 시작! 공병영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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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!
네, 아유.